자, 제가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. 1억을 버는 게 빠를까요? 세는 게 빠를까요?
아, 당연히 세는 게 빠르죠.
과연 그럴까요? 자, 그럼 가정을 해봅시다. 1초에 하나씩 센다. 밥도 안 먹고 잠도 안 자고 연애도 안 하고 하루 24시간 오로지 숫자만 센다. 하루는 24시간, 분으로는 1140분, 초로는 86,400초가 나옵니다. 86,400초로 1억을 나눠보면 1억을 세는데 걸리는 시간은 일로 따지면 약 1157일, 월로 따지면 약 39개월, 년으로 따지면 약 3년 2개월이 나옵니다. 근데 어떻게 사람이 24시간 숫자만 셉니까? 1000단이 넘어가면 과연 1초에 하나씩 셀 수나 있을까요? 2초씩 잡으면 7년이 넘고 3초씩 잡으면 10년이 넘게 걸린다는 얘기입니다. 그럼 처음 질문으로 돌아가서 1억을 버는 게 빠를까요? 세는 게 빠를까요? 그렇습니다.